제가 나이키 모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모델도 베스트이지 않을까. 진짜 너무 이뻐요. 뭐야, 덩크야? 그냥 너무 이뻐요. 그냥 진짜.
Clap along if you feel like a room without a roof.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나이키에서 매년마다 미는 모델들이 있어요. 이천십팔 년도를 생각해보면은 조던 일, 조던 일이 굉장히 핫했던 것 같아요. 뭐 유니온 조던이나 나포리스의 조던, 뭐 다양한 조던들이 많이 나왔었고, 그리고 작년에, 작년에는 포스가 핫했던 것 같아요. 피마운 포스, 뭐 스카포스, 클라포스, 다양한 포스들이 또 많이 나왔었죠. 그럼 올해는 어떤 모델이 인기가 좋을까요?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덩크입니다. 먼저 이 바이오텍 덩크를 소개를 해드리면은, 이 친구는 이천일 년도에 처음 나왔다가 이천십삼 년도에 재발매를 했고, 그리고 또 올해 이렇게 다시 재발매를 했습니다. 나이키에서 콜라보 제품을 제외하고 이렇게 핫했던 제품들은 가끔씩 이런 식으로 재발매를 합니다. 신발을 자세히 한번 보시면은 레인보우 컬러감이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컬러가 너무 다양해서 뭐 조잡하다, 좀 너무 too much하다, 신기 어렵다, 코디하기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막상 신어보면은 코디하기 별로 어렵지가 않고요. 오히려 이 컬러감 때문에 포인트 주기가 저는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신발의 소재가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겨울철에 신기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겨울에는 이런 스웨이드 소재의 신발이 좀 더 따뜻한 느낌을 주더라고요. 제가 구매한 사이즈는 이백칠십 사이즈고요. 저는 반업을 했는데 저한테는 아주 딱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정 사이즈나 저는 반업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 바이오텍 운동화를 이십만 원 resell로 구매를 했는데 뭐 resell 가격이 그렇게 많이 붙진 않았어요. 그래서 나쁘진 않은데, 어, 제 생각에는 이 바이오텍 덩크가 봄이나 여름 되면은 resell 가격이 조금 올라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냐하면은 여름에 덩크 코디하기가 너무 좋고, 이 컬러감 보세요. 네, 컬러감 때문에 봄, 여름에 좀 더 인기가 좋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 아주 높은 resell 가격을 자랑하는 왓더덩크입니다. 이 신발은 뭐 여러분들이 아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모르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왓더덩크, 말 그대로 뭐야, 덩크야? 이게 덩크야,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이키에서 많은 왓더 시리즈가 나오고 있지만 왓더 시리즈 중에서도 이 친구가 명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왓더덩크 스탁스 시세를 보시면은 아주 높은 resell 가격을 자랑을 합니다. 어 근데 이 신발을 보시면은 아마 어느 정도 납득이 가실 거예요. 우선 이 친구는 공칠 년도에 나온 제품인데 그 당시에 인기 있던 덩크 에스비 열아홉 개 모델들을 다 합친 거예요. 보시면은 뭐 소재나 컬러나 디자인이 다 다르죠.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리고 outsole도 달라요. 미쳤죠, 여러분? 하, 진짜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 친구는 제가 정확하진 않은데 아마 삼백 쪽 한정으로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만큼 귀한 한정판입니다, 여러분. 어, 이 신발이 열아홉 개 모델, 열아홉 개의 신발을 합친 신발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보시다시피 전혀 촌스럽지 않고 너무, 그냥 너무, 너무, 그냥 너무 이뻐요. 그냥 진짜. 하, 제가 고삼 때 덩크 에스비가 유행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인기 있던 모델들이 뭐 티파니, 뭐 상하이, 벅스, 뭐 하이네켄 여기 다 들어가 있는데 그 당시에 그게 조금 resell 가격이 비싸갖고 제가, 저는 그때 학생이라 좀 부담이 됐습니다. 그래서 인기 있던 모델은 못 사고 좀 비주류 모델들을 많이 모았던 기억이 나는데 덩크 에스비는 약간 저한테 좀 추억이 있고 제가 나이키 모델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모델 중에 하나여서 이 왓더 덩크는 여지껏 나온 운동화 중에 정말 제 기준에서는 best of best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여러분 덩크 에스비랑 그냥 덩크랑 무슨 차이가 있냐면은 보시면은 네, 이게 에스비고 이게 일반 덩크죠. 일단 끈 한쪽은 우동끈이고 한쪽은 그냥 일반 shoelace입니다. 그리고 혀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빵빵하죠. 뭐가 안에 스펀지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굉장히 빵빵합니다. 하지만 일반 덩크에는 다른 운동화랑 마찬가지로 그냥 기본, 네, 기본이에요. 그리고 깔창을 보시면은 이렇게 줌에어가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일반 덩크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덩크랑 에스비랑 뭐가 더 괜찮은가요? 라고 물으신다면은 음, 약간 옷 입는 스타일에 따라서 다를 것 같아요. 내가 조금 뭔가 좀 슬림하게 입는다 그러면은 그냥 일반 덩크가 나은 것 같고, 내가 좀 더 캐주얼하고 조금 더 옷을 좀 오버하게 입는다 그러면은 저는 에스비가 더, 더 코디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두 가지 덩크, 바이오텍 덩크, 왓더 덩크를 보여드렸는데 올해에는 덩크의 한 해일 것 같은 게 곧 있으면은 스캇, 트래비스 스캇 덩크도 나오잖아요, 여러분. 그 덩크 이미지 보셨나요? 저는 진짜 올해 나온 운동화 중에 디올 조던보다 더욱더 기대가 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또 디올이랑 스투시랑 나이키 덩크 에스비가 또 나온다는 루머가 있어요. 이거는 루머이니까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제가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덩크가 봄, 여름에 신기 정말 이쁜 운동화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덩크가 정말 봄이나 여름 되면 인기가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덩크 구매를 고민하는 분들이라면은 저는 하루빨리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